우리는 참 인정받기 위해서 애쓰는 삶을 삽니다. 그 인정받기 위한 대상이 시기마다 늘 다른데 어릴 때는 부모에게 많이 인정받으려고 자녀들이 노력을 많이 합니다. 그리고 이제 아이들이 자라서 학교에 들어가면은 선생님에게 만족받고 싶어서 받아들여지길 원해서 참 많이 애씁니다. 그리고 때가 되면은 직장에 들어가서 상사에게 인정받기 위해서 엄청난 노력을 많이 하죠. 우리의 삶은 인정을 위한 여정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 과정에서 우리는 인격이 많이 상실되기도 하고 성품이 많이 고장나기도 합니다. 이런 인정 욕구를 잘 담은 영화가 2014년에 위플래시라는 영화가 하나 있었습니다. 위플래시는 뭐냐면 음악 관련 영화입니다. 거기에 등장하는 플래처라는 교수가 있습니다. 이 플래처라는 교수는 제자들을 굉장히 가혹하게 굴기로 유명한 악명이 높은 교수입니다. 그런데 이 플래처를 연기한 배우인 J.K. 시몬스라는 배우가 이런 인터뷰를 했습니다. 내가 만약에 자매라면은 저 남자와는 절대 연애하지 않는다. 그럴 바에는 마녀와 연애를 하겠다. 이런 말까지 했습니다. 그만큼 플래처가 악독하고 심지어 그의 제자 중 한 명이 자살하는 일까지 벌어집니다. 그런데 이 영화의 주인공인 앤드류라는 학생이 등장하기 시작합니다. 근데 그 앤드류는 플래처에게 인정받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플래처의 그 악독한 교습을 견뎌내기 시작합니다. 그 과정 속에서 막 사귄 여자친구도 헤어지게 됩니다. 왜냐하면 그 여자친구가 내 성공, 즉 플래처의 인정을 받기 위한 장애물처럼 느껴지기 시작했던 겁니다. 내 시간을 빼앗는 것 같죠. 그리고 더 나아가서 손에 피가 나도록 드럼을 연습하게 됩니다. 그래서 실제로 영화에서 드럼 연습하다가 피 나는 장면도 나오게 됩니다. 너무나도 끔찍한 장면이죠. 그리고 저는 가장 충격적이었던 게 뭐냐면 연습 당일날 그 앤드류가 교통사고를 심하게 당합니다. 그런데 플래처에게 인정받기 위해서 그 연습 자리에 피를 뚝뚝뚝 흘리며 나아가는 장면까지 나옵니다. 왜 그렇게 앤드류는 플래처에게 인정받기 위해서 안달이 났을까요? 어찌 보면 앤드류에게 플래처는 그냥 단순히 인정받기 위한 존재가 아니라 하나님이었을지도 모릅니다. 신의 자리를 그 선생님이 대체한 것이죠. 우리 곳곳의 자리에 하나님의 자리를 위협하는 우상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성도님들도 아마 그 우상쯤은 목록에 10가지 이상일 줄을 저도 많이 공감합니다. 오늘 이 인정받기 위해서 발버둥 치는 인물이 하나 등장합니다. 바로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아는 야곱이죠.
야곱은 바로 아브라함의 손자였습니다. 믿음의 조상, 믿음의 가문 중에서 어찌 보면은 우리가 왕족의 가문이라고 말할 수 있는 아브라함의 가문이었습니다. 아브라함은 복을 많이 받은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의 삶 곳곳에서 언약을 베푸심으로 말미암아 너는 복의 근원이 될 것이라고 말하기까지 했습니다. 그 복은 그의 씨에 계승되었습니다. 먼저는 이삭에게 계승이 되었죠. 그리고 그 이삭의 아들 야곱에게 계승됩니다. 그런데 이상하지 않습니까? 맏아들에게 계승될 법한데 둘째 아들인 야곱에게 계승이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여기서 배경을 좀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 이삭은 누구를 더 좋아했을까요? 에서를 더 좋아했습니다. 에서가 더 남자다웠거든요. 가장이라면, 가장의 후계를 잇는 자라면은 에서처럼 사냥도 잘하고 털도 복실복실 많고 남자다워야 된다고 생각해야 됐습니다. 이삭의 장자의 기준이었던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남편과 아내가 서로 마음이 달랐습니다. 동상이몽이었던 것이죠. 아내 리브가는 누구를 더 좋아했을까요? 바로 야곱을 더 좋아했습니다. 야곱은 제 상상이지만 아마 어머니를 잘 따르는 아들이었던 것 같습니다. 어머니를 졸졸 따르면서 부엌에서 일도 잘하고 음식 만들기를 참 좋아했던 것 같습니다. 에서가 사냥을 좋아했던 거는 굉장히 상반되죠. 그런데 이 이삭이 이제 나이가 저물어서 눈이 어둡기 시작합니다. 눈이 어둡다라는 표현은 바로 분명 우리 육체적인 시력도 약해졌을 뿐만이 아니라 그 통찰력이 많이 흐려졌다라는 뜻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삭이 자기가 사랑하는 아들인 에서에게 자신의 장자권을 계승해주기 위해서, 축복해주기 위해서 에서를 은밀하게 부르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이제 이 리브가가 자기가 사랑하는 아들인 야곱이 그 축복을 받기를 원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리브가가 사기를 계획을 하는 것이죠. 아들아, 이리 와라. 너 털 좀 붙이고 또 포도주도 좀 가져가고 그리고 스테이크도 좀 가져가라. 그래서 아버지의 기분을 좋게 해서 그 축복을 네가 가로채라. 이렇게 말을 한 것이었습니다. 이삭은 야곱이 다가왔지만 눈이 어두워졌기 때문에 구분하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에서에게 주어야 할 축복을 야곱에게 몽땅 다 주어버립니다. 그리고 그 축복식이 끝난 이후에 뒤늦게 에서가 사냥을 마치고 스테이크를 잘 구워서 왔습니다. 이제 아버지에게 축복받아야지 하는 기대 잔뜩 부푼 마음으로 이삭에게 나왔습니다. 그런데 이삭이 화들짝 놀랍니다. 너는 누구냐? 이렇게 말을 하는 것이죠.
이 기점부터 믿음의 왕족 가문이라고 할 수 있는 이삭의 가정의 불행이 시작됩니다. 갈등이 시작이 되는 것이죠. 그 갈등은 다름 아닌 너무나도 선한 것이 축복이었습니다. 축복이 그 갈등의 원인 역할을 했던 것이죠. 창세기 27장에 가장 많이 등장하는 단어, 29번이나 등장하는 단어가 바로 복입니다. 복. 히브리어로 바라크라고 하는 이 복이라는 단어가 27장의 주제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 않습니까? 아니, 축복 한 번 했다고 이 가정이 그렇게 갈등이 생겨야 되나라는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뭐 야곱이 에서를 때린 것도 아니고 또 에서가 야곱과 무슨 철천지 원수지간도 아닌데 축복 하나 했다고 어떻게 이렇게 될 수 있을까라는 질문이 들죠. 저 27절부터 29절을 좀 한 목소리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가 가까이 가서 그에게 입맞추니 아버지가 그의 옷의 향취를 그에게 축복하여 이르되 내 아들의 향취는 여호와께서 복주신 밭의 향취로다. 하나님은 하늘의 이슬과 땅의 기름짐이며 풍성한 곡식과 포도주를 네게 주시기를 원하노라. 만민이 너를 섬기고 열국이 네게 굴복하리니 네가 형제들의 주가 되고 네 어머니의 아들들이 네게 굴복하며 너를 저주한 자는 저주를 받고 너를 축복하는 자는 축복을 받기 원하노라. 이삭이 계약서를 쓴 것도 아니고 말로 축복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면은 뒤늦게 에서가 오면은 아, 그 축복 취소하고 너에게 축복 다시 해줄게 라고 생각하기 쉽습니다. 그런데 축복을 취소할 수 없다고 이삭이 말합니다. 왜 그럴까요? 바로 성경에서 말하는 축복은 우리가 일상 속에서 전해지는 축복과는 다른 특징이 있기 때문입니다. 성경이 말하는 축복은 예언적인 성격이 있습니다. 즉 축복이 내려지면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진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정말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그 말씀이 우리의 삶을 형성하기 시작한다라는 것입니다. 그 축복이 그 축복의 대상에게 입혀진다라는 것입니다. 이거는 우리 일상적인 대화 속에서도 약간 비슷한 구석이 좀 있습니다. 예를 들면 제 이야기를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어릴 때 어머니께서 제가 초등학교 1학년에 입학하자 아침마당에서 무엇을 인상적으로 보셨는지 아침 출근하기 전, 아버지가 출근하기 전 사랑한다라고 고백하는 어머니의 습관이 시작이 되었습니다. 굉장히 좋은 습관이죠. 그리고 저에게도 이제 학교를 등교하는 저에게도 아들 사랑한다 이 말이 시작되었습니다. 처음에는 그 말을 듣는데 너무 낯간지러워서 엄마가 이제 그 말 좀 그만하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근데 이 말이 저를 전염시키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남자아이들은 익숙하지 않은데 사랑한다라는 고백을 굉장히 잘 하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이게 무슨 원리일까요? 축복은 그 사람을 그 축복의 내용에 맞게 변화시키는 기질이 있습니다.
그러면서 마치 이 축복의 내용도 마찬가지죠. 이삭이 내린 축복이 야곱의 삶을 형성하기 시작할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축복이 내려졌는데 야곱과 리브가가 정말 갖은 수고를 다해서 사기극을 펼쳐서 그 축복을 쟁취했는데 그 축복을 당장 성취되는 것을 맛보았나요? 그렇지 않습니다. 28절 29절에는 이 축복의 내용이 무엇이냐면 축복을 받은 대상자가 거부가 되고 그 가장의 우두머리가 된다는 것입니다. 부자가 되고 그 가장의 계승자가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리브가에게 어떠한 일이 벌어졌나요? 20년 동안 아들을 보지 못하는 일이 발생합니다. 그렇게 갖은 노력을 해서 심지어 첫째 아들, 그 첫째 아들도 자신의 아들 아닙니까? 그 자신의 아들을 배반하면서까지 이 일을 벌였는데 자기가 가장 사랑하는 아들인 야곱을 보지 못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외삼촌 라반에게 그 아들을 급히 보냅니다. 왜 그러냐면 에서가 화가 나서 야곱을 죽이려고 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참 재밌는 것은 리브가가 이 사건 이후에 등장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이 장면 속에서 숨겨진 의미는 리브가가 죽기까지 아들 야곱을 보지 못했다라는 것입니다. 35장에서 리브가가 죽었다라는 암시가 희미하게 나옵니다. 그리고 49장에 리브가의 이름이 한 번 더 등장하는데 바로 그가 묻혀진, 장사된 그 장면 속에서 나오는 것이죠. 리브가가 복을 쟁취함으로 얻은 결과는 아들이 가장이 되는 것을 눈에 보지도 못하고 아들이 거부가 되는 것을 보지도 못하고 심지어 아들이 눈앞에 있지도 못하게 되는 상황까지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럼 그 축복을 받은 대상자인 야곱은 어떻습니까? 도망자 신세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복의 근원, 아브라함처럼 복의 근원의 삶을 맛보는 것이 아니라 정말 절체절명의 위기의 순간을 계속해서 맞이해야 할 정도로 도망자의 신세를 면치 못했다라는 것입니다. 저는 사울과 다윗이 쫓기는 장면 있지 않습니까? 저는 100% 확신하는데 다윗은 우울증에 걸렸을 확신이 저는 100%로 믿습니다. 그리고 심지어 학자들까지 그 다윗도 분명히 두려움 속에서 정신병이 걸렸을 거라고 말합니다. 야곱 또한 그랬겠죠. 야곱은 복의 삶을 누린 것이 아니라 정신이 어두워진 삶을 누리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 축복은 취소되었습니까? 아닙니다. 이 축복의 중요한 특징은 문자 그대로 이루어진다라는 것입니다. 실제로 이루어진다, 유효하다라는 것입니다. 취소될 수 없다라는 것이죠. 그 축복은 한참 뒤에, 창세기 뒤에 가야 온전히 이루어짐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창세기 30장 43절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이에 그 사람이 매우 번창하여 양떼와 노비와 낙타와 나귀가 많았더라. 그 갖은 고생을 20년 동안이나 하고 나서야 비로소 자기의 부를 만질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고생해서 부 만지면 행복하겠습니까, 성도님들? 이미 인격의 대부분은 상실된 채 우울증에 걸렸을 텐데 이렇게 많은 부를 누리면 뭐합니까? 야곱은 그 축복이 이루어지기까지 부침과 어려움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축복은 이러한 특징이 있습니다. 축복이 내려지는 즉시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그 축복이 되어지기까지 하나님께서는 그 축복의 내용에 걸맞는 존재로 빚어가십니다. 사기꾼인 야곱을 그냥 그 축복 받으면 얼마나 교만해졌겠습니까? 겸손의 과정에 이르기 위해서, 그 축복의 내용에 합한 사람이 되기 위해서 부침과 어려움과 고통과 하나님의 인도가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죠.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즉시 그리스도 안에서 주어지는 복이 있습니다. 그런데 갈라디아서, 에베소서에서 그 복의 내용들에 대해서 정말 찬란하게 기록되어 있죠. 그런데 우리는 예수님 믿은 즉시 우리의 문제가 다 해결되나요? 해결되지 않습니다. 왜 그럴까요? 하나님께서 그 에베소서, 갈라디아서에서 나온 복에 걸맞는 존재로 빚어지기 위해서 우리에게 시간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축복은 과정이 필수적으로 우리에게 수반되는 것입니다. 그냥 당장 기계적으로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그렇다면 그 축복의 본질은 무엇일까요? 18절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시작. 야곱이 아버지에게 나아가서 내 아들아, 네가 누구냐? 이제 그 축복을 받기 갈망하는 야곱이 이삭에게 나아가서 이렇게 말합니다. 아버지, 내가 여기 있습니다. 그리고 이삭은 이렇게 말하죠. 네가 누구냐? 그러자 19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19절이 중요한데요. 나는 아버지의 맏아들 에서로소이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여기 참 야곱의 정체성을 잘 나타내는 표현인데요. 나는 아버지의 맏아들 에서로소이다. 이것은 철저하게 거짓말이죠. 우리 한글 성경으로 봤을 때는 내 아버지의 맏아들이란 표현이 먼저 나옵니다. 그리고 뒤에 에서로소이다라는 표현이 먼저 나오죠. 그런데 원어 성경을 보면 어떤 표현, 어떻게 배치가 되어 있냐면 에서로소이다가 먼저 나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나는 아버지의 맏아들이란 표현이 나옵니다. 어떤 학자가 이렇게 말합니다. 히브리인들은 항상 그들의 강조점이 뒤에 있다라고 말합니다. 어순의 강조점이 중요성을 나타내는 것이 뒤에 나온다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야곱이 강조하고자 하는 뭘까요? 제가 다시 한번 그 히브리 원문 성경은 뭐라 말하냐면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에서로소이다. 아버지의 맏아들. 강조점은 뒤에 있다고 말씀드렸죠. 나는 맏아들이 되고 싶은 겁니다.
축복의 본질, 야곱이 쟁취하고 싶은 본질은 무엇이냐면 나는 아버지의 사랑받는 아들이 되고 싶다라는 것입니다. 당시에는 맏아들이 최고였습니다. 우리 한국도 불과 몇십 년 전까지만 해도 아들을 낳기 위해서 그렇게 여기 많은 자매님들이 고생하시지 않으셨습니까? 저희 어머니도 마찬가지셨습니다. 저희 어머니, 제가 누나가 7살, 9살 차이가 나는데 어머니가 그동안 이 설교를 아버지가 들으시면 안 되는데 죄송합니다. 굉장히 좀 고생을 많이 하셨던 것 같습니다. 이때 당시는 더 심했습니다. 맏아들은 그 나머지 자녀들은 부산물과 같이 취급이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야곱이 그 극심한 편애 속에서 아버지의 인정을 받기 위해서 얼마나 안달복달이 나 있었을까요? 야곱은 아버지에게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아버지, 나는 당신의 사랑을 독차지하고 싶었습니다. 네, 이때 당시 야곱의 나이는 청소년기로 10대의 나이로 추정이 되는데요. 십수년 동안 나는 아버지의 사랑을 받은 적이 없습니다. 한 번이라도 나에게 환하게 웃어주십시오. 이렇게 말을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맏아들은 너무나도 중요한 개념이었던 것이었죠. 이 현장을 야곱은 그저 부럽고 열등감 가득한 시선으로 바라보았을 것입니다. 에서는 여기서 유언적인 축복은 못 받았지만 비공식적으로 그 삶 속에서 굉장히 에서를 많이 축복했을 것입니다. 그 속에서 항상 야곱은 눌려 있었을 것입니다. 26절은 이렇게 말하죠. 한번 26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시작. 그의 아버지 이삭이 그에게 이르되 내 아들아 가까이 와서 내게 입맞추라. 이렇게 말합니다. 입맞추라. 여기서 그냥 단순히 키스를 의미하는 걸까요? 아닙니다. 당시 히브리인들은 이 입맞춤은 상대를 향한 존중과 바로 그 격려의 의미가 담겨 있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이삭은 여기서 존중의 의미로 키스를 한 것이 아니라요, 뭔가 계속 그 아들과 대화를 해보니까 내가 눈은 어둡지만 목소리가 에서의 목소리가 아닌 겁니다. 그러니까 한번 확인을 해봐야겠다는 것이죠. 그 아들이 향취를 맡으면 이 아들이 에서인지 아니면 야곱인지를 분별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야곱은 생애 처음 아버지와 가장 가깝게 입맞추게 됩니다. 여기서 어떤 학자는 이렇게 말하는데요. 아버지의 목에 머리를 파묻고 입맞추는 야곱이 이런 식으로 아버지에게 안긴 기억은 거의 없었을 것이다. 항상 아버지의 품에 독자지의 주인공은 누구였을까요? 에서죠. 한 번도 아버지에게 야곱은 안김받은 적이 없었던 것입니다. 그 순간에 야곱은 자기 야곱으로서 축복은 받은 것은 아니었지만 얼마나 기뻤을까요? 아버지가 나를 이렇게 안아주시는구나 라는 것이죠. 우리는 타인의 인정과 사랑에 늘 갈망하는 존재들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이런 식으로 야곱의 방식으로 축복을 받으면은 우리는 만족할 수 없습니다. 왜 그럴까요?
내가 축복을 받은 것이 아니라 바로 다른 사람 에서가 축복을 받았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저 우리를 위로하고 스스로를 만족하는 방식으로 쉼을 누릴 수는 없습니다. 이럴 수 있죠. 아, 남이 축복 안 해주면 내가 축복이라도 해줘야지. 그냥 내 기준에 맞게 나를 인정해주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축복은 그런 식으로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항상 타인으로부터 오게 되어 있습니다. 외부의 진정한 인정과 사랑과 만족을 우리는 항상 누리길 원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축복을 받아야 할까요? 우리는 참 잘못된 방식과 태도로 축복을 받으려고 노력을 많이 합니다. 야곱과 마찬가지죠. 야곱은 어떻게 축복을 받으려고 했죠? 가장했습니다. 내가 아닌 맏아들 형 에서의 모습으로 자신을 감추었던 것이죠. 우리 또한 이렇습니다. 우리도 부모에게 인정받기 위해서 나를 감추는 방식으로 참 많이 나아갑니다. 예를 들면 어린아이들은 유튜브를 참 많이 보지 않습니까? 그러다가 어머니가 야, 너 뭐해? 이렇게 말을 하면은 애가 화들짝 놀라죠. 그러면 애가 갑자기 저희 조카만 봐도 알 수 있지만 아픈 척을 하기 시작합니다. 내가 아닌 모습으로 부모에게 인정받기 위해서인 거죠. 잠시 잠깐 그 순간에 어머니의 그 훈육을 면키 위해서 내가 아닌 다른 모습으로 부모에게 나아가는 것입니다. 우리는 축복을 받기 위해서 많이 축복받는 사람들을 따라하기도 합니다. 저조차도 참 그런 게 무엇이냐면, 저는 제가 존경하는 목사님들의 설교를 많이 봅니다. 매일 듣는데요. 그 설교를 들으면서 심지어 제스처까지 많이 따라하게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것은 좋은 효과도 있지만 제 마음속에 어떠한 마음이 있을까요? 나 이요한으로서는 인정받을 수 없어. 다른 유명한 목사님들, 뭐 옥하는 목사님, 뭐 이런 목사님의 그늘 아래 있어야 사람들에게, 청중들에게 인정받을 거야 라는 잘못된 마음도 존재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직업을 선택할 때도 다른 사람들의 인정과 만족을 누리길 원합니다. 사자 들어가는 직업, 목사나 <laughs> 좀 제인데요. 제가 그 수련회 때 그런 일을 경험한 게, 이제 저희 선생님 중에서 의사 선생님 한 분 계시는데 저희 아이가 그러더라고요. 전도사님도 사자 직업이에요 이렇게 말했는데 뭐 전혀 위로는 되지 않았지만, 우리는 사자 그런 단어의 직업을 사람들에게 내비쳤을 때 표정에서 벌써 그 사람이 축복하는 게 느껴집니다. 우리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의사, 변호사, 판사하기 싫어도 공부 열심히 해서 그 직업을 성취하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우리는 그 직업을 성취해도 만족감을 누리지 못합니다. 제가 강남의 한 아파트에서 엘리베이터에 올라가다가 너무나도 충격적인 말을 하나 들은 게 무엇이었는데요. 하나 있습니다. 무엇이냐면 그 아파트는 다 비쌉니다.
1층이든 31층이든 다 비쌉니다. 근데 31층에 펜트하우스가 있었는데 한 2층에 사시는 아주머니가 이렇게 말을 하더라고요. 아, 31층 살고 싶다. 저기 살면 어떤 느낌일까? 저는 그 소리를 듣고 너무 놀랐던 이유는 무엇이냐면 같은 위치와 공간에 사는데 사람들의 만족과 인정이 다르다라는 것입니다. 내가 아무리 저 비싼 강남의 아파트를 소유해도 또 높은 인정과 욕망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런 식으로는 인정받고 만족받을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렇다면 어떻게 진정한 만족과 인정을 받아야 할까요? 바로 27장 32절과 33절에 잘 나타나 있습니다. 32절과 33절 한 목소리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시작. 그의 아버지 이삭이 그에게 이르되 너는 누구냐? 나는 아버지 아들 곧 아버지의 맏아들 에서로소이다. 이삭이 심히 크게 떨며 이르되 그러면 사냥한 고기를 내게 가져온 네가 오기 전에 내가 다 먹고 그를 위하여 축복하였으니 그가 반드시 복을 받을 것이니라. 이삭은 너무나도 화가 났습니다. 내가 가장 사랑하는 아들인 에서에게 축복을 줘야 되는데 내가 별로 사랑하지도 않은 아들 야곱이 그 축복을 가로채버린 것입니다. 그런데 단순히 분노만 있는 것이 아니라 어찌 보면 체념 섞인 분노가 여기 담겨 있습니다. 그 단어가 무엇이냐면 바로 보라이란다입니다. 보라. 33절에 나오는 보라라는 단어는 무슨 뜻이냐면 에서야, 야곱이 그 복을 받을 것이다. 그 확실히 복을 받을 것이다라는 것을 강조하기 위해서 보라라는 단어를 쓴 것입니다. 왜 이삭은 단순히 분노만 하지 않고 체념 섞인 분노를 했을까요? 사실 이삭은 이미 알고 있었습니다. 야곱이 그 축복의 계승자가 될 것이라는 사실을요. 왜냐하면 창세기 25장에 그 두 아들이 동시에 출생했을 때 이미 예언된 게 하나 있었습니다. 창세기 25장 22절과 23절을 한 목소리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시작. 그 아들들이 그의 태 속에서 서로 싸우는지라. 그가 이르되 이럴 경우에 내가 어찌할꼬 하고 가서 여호와께 묻자오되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두 국민이 네 태중에 있구나. 두 민족이 네 복중에서부터 나누이리라. 이 족속이 저 족속보다 강하겠고 큰 자가 어린 자를 섬기리라 하셨더라. 에서는 알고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택하신 계승자는 에서가 아니라 야곱이라는 사실을 알고 있었죠. 하지만 에서는 이를 알면서도 믿지 않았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하나님은 저 약해 빠진 야곱을 선택했을 리가 없다라는 그의 교만이었다는 것이죠. 하나님을 그가 재단해 버렸던 것입니다. 예언이 뭐가 잘못됐을 거야. 삶을 살다 보면 그 예언이 잘못되었을 것이 증명될 거야 라고 에서는 어리석게 생각했던 것입니다.
우리가 야곱의 이야기를 계속 들으면서 가장 중요한 단어가 무엇이냐면 바로 장자라는 단어입니다. 장자, 맏아들이라는 단어인 것이죠. 맏아들은 단순히 육체적으로 먼저 태어났다는 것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그 내가 가장 소중하게 생각하는 대상에게 가장 인정받고 사랑받는다라는 말이 맏아들, 장자라는 표현에 담겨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성경을 조금 더 넓이 보아서 신약 성경까지 보아서 장자, 맏아들, 독생자라는 표현이 가장 누구에게 많이 적용될까요? 예수님입니다. 예수님. 그래서 히브리서 1장 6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또 그가 맏아들을 이끌어 세상에 다시 들어오게 하시되 하나님의 모든 천사들은 그에게 경배할지어다 말씀하시며, 여기서 예수님을 아버지 하나님의 맏아들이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이 맏아들이라는 표현은 무엇이냐면 성부 하나님의 가장 사랑받는 대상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히브리서 기자가 쭉 서술하다가 12장에 가서 너무나도 놀라운 표현을 합니다. 12장 23절, 하늘에 기록된 장자들의 모임과 교회와 만민의 심판자이신 하나님과 및 온전하게 된 의인의 영들과, 이렇게 표현합니다. 분명 맏아들은 예수님인데 교회를 장자들의 모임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이건 무슨 생뚱맞은 소리일까요? 즉 교회를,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를 하나님의 맏아들의 모임이라고 말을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죄인이죠. 우린 자격이 없습니다. 하나님께 아들이라고 칭함받을 만한 조그마한 구석이라도 없는 존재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께 가장 소중한 존재로 받아들여질 수 있을까요? 어떻게 예수님만큼 하나님께, 아버지 하나님께 아름다운 존재로 여겨질 수 있을까요? 그것은 바로 마태복음 27장 46절에 나옵니다. 제9시쯤에 예수께서 크게 소리질러 이르시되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하시니 이는 곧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하는 뜻이라. 예수님께서 아버지 하나님께 처음으로 이 표현을 했습니다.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항상 예수님은 공생애 내내 아버지 하나님께 나의 아버지라 그랬습니다. 그런데 아버지를 아버지라 부르지 못하는 상황이 발생된 것입니다. 왜 그랬을까요? 우리가 성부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기 위해서 그분이 우리의 죄를 대신 짊어지시고 맏아들, 장자의 자리를 포기하셨던 것입니다. 십자가 위에서 우리가 아버지 하나님께 가장 소중한 존재로 받아들여지기 위해서 그가 늘 영원전부터 경험하셨던 맏아들의 지위를 포기하셨던 것입니다. 십자가에서 그분이 우리가 경험해야 할 하나님의 진노와 저주를 대신 받으신 것이죠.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맏아들로 여김받지 않으셨기에 우리가 성부 하나님께 그리스도 안에서 장자로 받아들여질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복음 안에서만이 가장 소중한 대상에게 만족과 인정을 받을 수 있습니다. 우리는 더 이상 직장 상사에게 조금 혼났다고 해서 마음이 크게 낙심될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주에서 가장 소중한 존재이신 성부 하나님께서 우리를 가장 소중하게 사랑하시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복음의 진리를 계속해서 묵상해야 되는 것입니다. 복음의 진리를 묵상할 때 우리는 크게 두 가지를 반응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내가 그리스도 안에서 아버지 하나님께 완전히 받아들여진 존재라는 사실 때문에 아버지 하나님께 당당하게 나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내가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께 받아들여졌기 때문에 옆에 있는 지체 또한 아버지 하나님께 가장 소중한 존재라는 것을 인식할 수 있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복음을 계속해서 붙잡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성도님들, 우리가 이제는 장자라는 사실을 기억하기를 소망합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가장 소중한 존재로 아버지 하나님께 받아들여졌습니다. 남은 3일을 장자의 삶으로서 당당하게 살아가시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소망합니다.